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화요일 아침인데 제가 사실은 가을철에 요 금을 좀 저렴하게 드리려고 또 단단하게 키우려고 했었는데 제가 해, 어, 햇빛에다 조금 살짝 내놨더니 이 아이들이 좀 다 타버렸어요. 다 탄 거는 아니고 이게 금이다 보니까 아 참말로 이게 조금 조금씩, 이거 병이 아니고 햇빛에 꼬실러져 가지고 가양이가 조금 조금씩 탔거든요. 근데 지금 새로 나오는 생장점에서는 지금 탄 자국이 거의 없고 새로 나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 타지는 않았고 가양이가 조금 조금씩 타가지고 요거를 <laughs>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 가지고 집에서 그냥 이쁘게 한번 키워 보시라고 그냥 저렴하게 드릴게요. 고혼진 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진짜 진짜 비쌌던 아이들이죠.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좀 늘려놨었는데 아이고 상태가 요렇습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타가지고 그래도 집에 가면 배송이 나가면은 가정집에서는 금방 회복이 되거든요. 물만 조금 안 주셨다가 가을철쯤에 해서 구월달, 구월달쯤에 해서 물 한번 주시게 되면은 새순이 싹 나와서 원상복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냥 그늘에다 그냥 넣어놨다가 가을에 드리려다가 다시 그냥 드릴게요. 가양에만 좀 탔지 생장점 쪽에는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그냥 저렴하게 드립니다. 고혼진 금인데 다들 아시죠? 엄청 비쌌던 거. 요거 제가 뜸 들이는 이유는 가격을 지금 얼마를 드릴까 지금 생각 중이라 요거 한 사천 원 드릴까요? 고혼진 금. 지금 매장에 가셔도 이 정도 좀 사실라면 가격이 꽤 비싼 줄 알고 있습니다. 고혼진 금.
근데 상처가 조금씩 조금씩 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저렴하게 드리니까 필요하시면 전화들 주십시오. 사실은 농장에다가 다 줘버리, 이꼬지 하라고 줘버리려 그랬었는데 그렇게 안 오고 그냥 우리 사모님 사장님들 비싸게 사지 말라고 드립니다. 고혼진 금 제가 사천 원씩 해서 드릴 테니까 전화번호, 이름, 주소 남겨 주십시오. 그러면 뽑아서 배송해 드릴게요. 뭐 포터채 돌라 그러면 포터채 드리니까 필요하신 만큼만 주문들 주십시오. 고혼진 금 가격은 사천 원씩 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어, 우리 고객님들이 에보니가 뭔지 마리아가 뭔지를 거의 구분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매장 쪽에서도 마리아하고 에보니하고 구분들을 잘 못 하시는데, 에보니 같은 경우는 이게 보시게 되면은 다육이 라인 쪽, 가양 쪽에 이게 까맣게 물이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까만 색깔이 있고 빨간 색깔이 있고 하는 아이들이 에보니라고 하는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마리아라고 파는 경우도 좀 있고 그러는데, 마리아라고 파는 거는 어 사실 이름을 새로 지어서 팔다 보니까 에보니들도 다 마리아로 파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라인이 드는 아이들은 에보니라고 하고요. 마리아 종류들은 어 가양이 빨간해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물이 빨갛게 물이 드는 거거든요. 여름이다 보니까 파래서 그러지. 으쌰. 지금 라인을 보시게 되면 꼭지점들은 까맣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가양으로 물이 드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 마리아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홍시나 레드플럼이나 프랭크나 이런 종류들도 전부 다 이제 마리아 종류들인데, 그런 아이들은 원래 자체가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잖아요. 제가 지금 손에 들고 보여주는 아이들은 이게 원래 오리지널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가양이 물이 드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을 마리아라고 하고, 다시 설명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라인이 어, 창 라인이 빨갛게 까맣게 물드는 아이들이 거의 에보니라고 하는 종자들이고요. 근데 에보니들은 그 물을 주게 되면은 사실 잘 죽어요.
근데 이제 마리아 종류들은 위에서 물을 뿌려 주셔도 잘 안 죽습니다. 그냥 함부로 관리하셔도 되거든요. 여름철에 이거는 이 창리라고 하지만 비 맞아도 잘 안 죽는 아이들이 마리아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는 거고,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제 구월달 좀 넘어 쓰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무지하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이게 또 환엽에다가 또 이 이파리 자체가 굉장히 넓게 변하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쁘고 또 키울만하고 관리하기도 좋고, 여름에는 마리아 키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이게 구 센티미터 포터거든요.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포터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제가 사실 이거 지금 오 년, 육 년째 키우고 있는데 저희가 씨만 받아서 계속 팔고 있다가 오늘 여름이라 뭐 특별히 드릴 게 없어서 조금 전에 드렸던 고혼진 금도 제가 한 만 개 정도는 있는 게 이 마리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또 가을철에 드리려다가 드립니다. 그냥. 그래서 사이즈는 굉장히 큰 사이즈고 군생도 있고 외두도 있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군생들도 사 두, 오 두, 육 두도 있고 막 이 두도 있고 삼 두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사이즈 보다시피 어, 다시 꺼내 드릴게요. 요렇게 큰 사이즈로 해서 제가 만 원씩 해서 드릴게요. 요, 요 아이들, 요거 마리아 종류들. 근데 요게 지금 저희가 처음에 어디서 이제 수입이 들어와고 들어와고 늘리다 보니까 종자가 똑같은 종자는 없고요. 요게 좀 다 틀립니다. 종자가, 마리아 종자가. 그래서 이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처음에 요게 수입 쪽에서 들어왔을 때 마카오리라고 해서 들어왔던 아이들이거든요. 진짜 진짜 색깔들 이쁜 아이들이니까 요게 키우다 보면 이 마카오리 같은 경우도 이런 봉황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좀 꽤 있어요. 요게 지금 다 봉황으로 만들어지는 아이들인데 다는 아니고, 사실 에보니 봉황이나 어 저기 롱원 봉황이나 심청이 봉황 이런 아이들도 다 나오는 거는 아니고 어 어쩌다 몇 개씩 나와서 가격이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그냥 만 원씩 해서 드릴 테니까 키워보시고 가을철에 얼마나 이쁜가 한번 보십시오. 마카오리 가격은 어, 만 원씩 해서 드리겠습니다. 마카오리 만 원씩.
다음에는 녹비단 대품들. 자, 요것도 저희가 지금 오 년째 키우고 있는데 저희 아랫농장에 수량은 좀 많이 있어요. 이 녹비단이 어, 작은 것만 드렸다가 큰 거는 자꾸 모주해서 적심을 해서 저희가 계속 이제 천오백 원씩 해서 나가고 있었는데, 이 녹비단들 저기 손님들이 자꾸 돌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굉장히 단단하게 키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가 아니라 그냥 몇 개 드릴게요. 녹비단 대품으로. 굉장히 이쁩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 키워놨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주문하신 분들이 꽤 있어서 여태 안 돼요 안 돼요 했다가 좀 드릴게요. 수량은 그래도 한 오백 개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녹비단 대품들. 요거는 저희가 만 원씩 해서 드리겠습니다. 녹비단. 그리고 어 요거는 카시오 봉황, 카시오 적금이 있고요. 카시오 봉황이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카시오 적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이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카시오 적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이파리가 넓고 그 다음에 가운데 사실은 요것도 봉황으로 오므라 들어 있는데, 이 카시오 적금이라고 하는 거는 그 노란색을 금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요 카시오 적금들은 보통 이제 금으로 변하면은 핏줄금이라고 해서 빨간색으로 드는 게 카시오 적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들어서 출고를 했던 물건이다 보니까 카시오 봉황을 어 제가 많이 만들어서 출고를 하고 있어요. 카시오 봉황도 요새 지금 저기 다른 나라 쪽에서 수입이 들어와서 꽤 비싸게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카시오 봉황 만드는 아이들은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이파리가 하늘로 이렇게 꼬불꼬불하니 올라와 있고요. 가운데가 이렇게 동그랗게 지금 봉황식으로 몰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시오 봉황들은 진짜 적금하고 사이즈가 틀려요. 아니 색깔이 틀려요. 근데 요거 지금 작은 거 많이 드렸었는데 대품으로 키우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나서 저희가 수량을 많이 못 잡아냈거든요. 요것도 한 백여 개뿐이 안 되는데, 저희가 카시오 봉황 대품, 카시오 봉황 대품은 저희가 이만 원씩 해서 드리겠습니다. 키워보시면, 아니 갖고 가서 배송 나가서 가서 보시게 되면 적금하고 카시오 봉황하고는 완전히 틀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비교샷을 한번 해드려 볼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카시오 봉황은 안쪽으로 몰아져 있어서 가운데가 연꽃 같은 것이 하나 들어가 있고, 적금은 이렇게 치아와 같이 넓은 아이들을 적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이고, 봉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라인이 틀리죠? 확연히 틀리는 물건이다 보니까 이거 구분 잘 하셔서 어, 키워보시고, 가격은 굉장히 비싸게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근데 저희는 이만 원씩 해서 카시오 봉황을 드릴게요. 대품들. 카시오 봉황 어, 주문들 주시고요. 다음에 제가 물건이 거의 다 나가버려 가지고 물건이 몇 개 없는 아이들 단품들이거든요. 수량 없습니다. 요거 하나 빼니. 그래서 이게 새설 백금이라고 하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어, 자구가 몇 개 달려 있어요. 자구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전에도 제가 그 새설금 좀 많이 드렸었는데 큰 사이즈는 이거 하나 빼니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농장에. 그래서 요거는 어 요거 한 십오만 원 드릴까요? 단품 드리는 대신 새설금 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거 그때 누가 주문 하나 하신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이거보다 조금 작은 거를 조금 비싸게 팔았을 때 당시에는 다 나가 버려 가지고 물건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 찾아본 게 요거 하나 있네. 아주 특대 사이즈 하나 남은 거 제가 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거 아시죠? 율리치아나. 제가 요거를 실험 삼아서 저기 접 붙여서 한번 크게 한번 키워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다가 이렇게 접을 한번 했거든요. 이게 율리치아나라고 해서 가격이 좀 꽤 비쌉니다, 이게. 근데 용신목에다가 접, 접을 했더니 접이 또 잘 되네. 으차, 이쁘죠? <laughs> 어떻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율리치아나 사이즈 좀 크고요. 요거 택배 발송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만 따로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율리치아나 요거 외두는 제가 오만 원 해서 드리고, 사실 쌍두는 하나 빼니 없어요. 이렇게 쌍두 요거는 칠만 원 해서 드릴게요. 율리치아나 되게 이쁩니다. 이 율리치아나가 꽃도 이쁘고요.
수량은 다섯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윌리치아나. 종류는 저희 농장에 진짜 수도 없이 많은데 뭐를 이렇게 맨날 드려야 될지 맨날 봐도 어렵고 그러네 이것이. 다음에는 파파라시아. 파파라시아. 요게 알스토니보다 꽃이 많이 이쁩니다. 하얀색으로 피는 아이들인데 진짜 이쁜 아이들이거든요. 파파라시아. 요거는 제가 두 개, 두 개 하고, 잠깐만요. 요게 지금 세 개 정도 있는데 네 개 있는가 보다. 파파라시아 요거 꽃 한번 보십시오. 진짜 이쁜데 요거는 저희가 어, 삼만 원, 이렇게 삼만 원 두 개, 세 개 정도는 삼만 원짜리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이즈 큰 거는 오만 원 정도 해서 드릴게요. 파파라시아. 알스토니보단 꽃이 많이 이쁘니까 천천히들 보시고 필요하시면 전화들 주십시오. 종류는 저희 농장에 수도 없이 많은데 그냥 제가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름철 너무 뜨겁고 그러니까 천천히들 놀러 오시라고 그냥 영상 보여드리는 거니까 오늘 영상 올라간 아이들만 제가 택배를 조금 해드릴게요. 아따, 얘도 진짜 이쁘다. 금이 이쁘게 나왔는데 딱 반절 나왔네. 아무튼 어, 오늘 영상 제가 가격 얘기한 아이들만 택배를 좀 해드릴 테니까요. 필요하신 거는 놀러 들어오시고 어, 주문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 다육이었습니다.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전화번호, 주소, 이름 문자에다 남겨주시면 어, 들어 입금되는 대로 발송을 다 해드릴 테니까 놀러들 오시고 주문들 주시고, 그러면 농장에서 뵙겠습니다. 놀러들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 다육이었습니다.